고시원 살아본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. 이십 대는 거의 고시원 살았어요. 요즘은 고시원이 진짜 좋게 나오더라고요. 방 안에 에어컨도 개별 에어컨이 있고 화장실도 개인 화장실이 있고 샤워까지 가능한 시설이 좀 많이 갖춰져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. 그만큼 가격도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저희 때는 사실 고시 공부할 수 있는 공간만 딱 있고 싱글 침대 한 반토막 정도 되는 반토막짜리 침대 있거든요. 요만한 거. 거기에다가 지금 책상 요만한 거 딱 그 정도. 창문이 있으면 한 삼만 원 비싸고 오만 원 비싸고 그런 게 보통 저희 시대 때의 <laughs> 고시원이었는데, 제가 성균관대를 나왔는데 성균관대는 기숙사가 없어요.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았으니까 고시원을 살았는데, 처음 고시원 살았을 때는 이십오만 원짜리, 그 동네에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데였는데 그 고시원 사장님이 되게 친절했고 되게 좋으신 분이었는데 지금도 너무 감사하고 기회가 되면 정말 그때 너무 감사했다라고 인사를 좀 드리고 싶을 정도였어요. 어, 그 고시원에서 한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살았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좀 하면서 아르바이트 할 시간도 많이 없고 하니까 조금 더 돈을 좀 타이트하게 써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 대로변에 이 층에 있는 되게 좀 오래된 고시원이 있었는데 십오만 원인가 그랬는데 거기도 한 일 년인가 살았을 건데 꽤 살만했어요. 십삼만 원짜리로 이제 이사를 갑니다. 되게 조금 했고 복도에서 에어컨이 샥 불어오면은 문을 열어놓고 그 에어컨 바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집이었는데 더우니까 문을 열어놓고 자다가 그 고시원 총무 형이 문을 툭툭툭 두드려가지고 이렇게 깼는데 방금 너가 이제 살려달라고 했다고 잠꼬댔나 보네요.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하고 잠을 이제 청하고 있었는데 오래 살면 몸이 좀 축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사를 좀 갔던 기억이 좀 있어요. 거의 이십 대 대부분을 이렇게 고시원 뭐 이십만 원, 거의 삼십만 원 안 넘는데 이렇게 살면서 돈을 아껴가지고 공부를 좀 했고, 뭐 지금은 뭐 잠실 뭐 자가 살고 있죠.